안녕하세요. 카엔 대표 권동욱입니다. 금일은 전남 무안으로 셀토스 전동 트렁크 설치해 드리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가 이제 제가 또 캠핑을 또 좋아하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전남 무안에서 예약을 잡자마자 <laughs> 사실 남해로 캠핑을 잡고 2박 3일 정도 여행 일정 마지막 마무리 단계로 해서 고객님 설치해 드리고 다시 이제 저희 본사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착을 하면 고객님께서 이제 도착 사진과 함께 작동 방법, 그 다음에 시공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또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네, 차량에 도착했습니다. 전남 무안에 와서 고객님 셀토스 차량의 전동 트렁크 시공 전에 영상 한번 찍어 놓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전동 트렁크 시공이 시공이 안 되셨기 때문에 이렇게 순정 버튼을 누르셔도 딸깍하고만 열리고 여기에서 손으로 이렇게 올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닫으실 때는 여기 손잡이를 살짝 내리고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차체에다가 손을 대고 이렇게 닫으셔야 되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도 트렁크 도어 자체가 무게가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이나 그 다음에 사모님들이 하시기에는 좀 힘든 버거운 이렇게 힘든 여다지가 되셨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여기 버튼 하나 더 만들어 드릴 거고, 여기에 버튼으로 해서 이제 실내에서도 열고 닫고 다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시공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카엔 대표 권동욱입니다. 전남 무안에서 셀토스 전동 트렁크 설치 마무리 되셨고, 간단하게 어디 어디가 변경됐는지 한번 간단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원래 쇼바가 순정 쇼바로 해서 그냥 짝대기 하나만 있었는데 전동 쇼바로 양쪽으로 해서 변경이 되셨고요. 그 다음에 실내 버튼 저희가 하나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원터치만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닫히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순정 버튼을 원터치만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도 여기 밑에 보시게 되면 퓨즈박스 커버라는 부분이고, 밑에 저희가 버튼을 만들어 드려서 이 버튼을 1초, 2초 누르고 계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를 닫으실 수도 있으시고, 그 다음에 이 버튼을 1초, 2초 누르고 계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를 여실 수도 있으십니다. 그리고 저희가 신호선에다가 키를 연결을 해드렸기 때문에 스마트 키에 보시게 되면 홀드 열린 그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1초, 2초 누르고 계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닫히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실 때도 이 버튼을 1초, 2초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전동 트렁크 설치 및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